형편이 어려웠던 우리 가족은 남의 집 반지하에서 셋방살이를 시작했어. 엄마가 부잣집 도우미로 들어가면서 공짜로 살게 된 거야. 말이 좋아 도우미지. 뭐 그래. 식모살이를 하게 된 거였어. 아무튼 학교도 입학하고 드디어 무난한 생활을 하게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와서도 이상한 일은 계속됐어. 어른들 눈에는 내가 좀 모자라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학교 가는 길이나 집 가는 길을 매번 잊고 아무도 없는 놀이터에서 혼자 놀고 있다던가, 모퉁이만 돌면 바로 집인데 그 앞에서 못 찾겠다고 울고 있다던가 했으니 그럴 법도 하지. 그런데 이건 전부 어른들 입장이고 사실 나한테는 사정이 있었어. 등하교를 할 때면 종종 휠체어에 탄 아이가 나를 물끄러미 쳐다보곤 했거든. 여자애였는데 나랑 비슷한 또래였던 것 같아. 어디가 불편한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휠체어를 타고 있었으니 다리를 다쳤나 보구나 했지. 문제는 그애 옆에 어른이 없었다는 거야. 몸도 불편한 애가 왜 혼자 덜렁 있는 건지 이상했지만 측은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나랑 놀고 싶은 눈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국민학생으로서의 신분을 망각하고 휠체어를 밀어주며 동네 구경도 시켜주고 놀이터에서 두꺼비 집도 만들고 그랬던 건데, 아니 정신 차리고 보면 내가 혼자 놀고 있더라고. 항상 결말은 엄마가 나를 찾아와서 엉덩이를 흠씬 두들기는 걸로 끝났는데 맞으니까 너무 아프잖아. 울면서 다리 아픈 친구가 있는데 너무 심심해 보여서 놀아준 것뿐이라고 바락바락 대들면서 변명을 하곤 했어. 뭐 그런 것 말고는 딱히 별일은 없어서 이게 큰 문제인지도 모르고 신나게 국민학생으로서의 삶을 만끽했지. 그러다 어느 날 드디어 내 머릿속에 각인된 사건이 일어났어. 시기가 정확하진 않지만 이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아. 친구들이랑 운동장에서 놀다가 정신 차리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길에서 또 그 여자애를 본 거야. 항상 휠체어에 가만히 앉아서 나를 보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뒷모습을 보이며 휠체어를 굴리고 있더라고. 그 애를 보는 날이면 꼭 엄마한테 혼이 났기 때문에 일부러 아는 척 안 하려고 했는데 휠체어를 굴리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거야. 오, 빨리 간다. 잘 굴리네? 어? 좀 빠른데?
위험하겠다. 뭐 여기까지 생각하다 보니 잡아줘야겠다 싶었어. 야, 천천히 가. 위험하잖아. 라고 말하며 그 애를 따라갔는데 내 목소리를 못 들은 건지 점점 더 무서운 속도로 휠체어를 굴리는 거야. 조심하라고 외치면서 뛰어가는데 갑자기 그 순간 건너편에서 달려오던 트럭이랑 그 애가 충돌했어. 철근 같은 자재들이 쏟아지고 휠체어 바퀴가 튕겨져 나가고 사고가 난 거지. 그걸 고스란히 지켜본 나는 아마도 그 자리에서 실신했던 것 같아. 눈을 떠보니까 집이더라고. 부모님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날 내려다보고 있고 동생은 쭈쭈바를 빨고 있었어. 이건 또 왜 이렇게 생생하게 기억나나 몰라. 보니까 방 안에 사고 위치 부근 슈퍼 아주머니도 계시고 동네 아주머니들도 몇 분 오셨더라고.
애가 평소에 그렇게 우악스럽더니 난 또 달리기 시합이나 하나 했지. 그러려니 했는데 애가 갑자기 그 자리에서 기절을 하잖아. 내가 다 십 년 감수했네. 아이고, 홀려도 어? 어찌 이런 어린애를 홀리나.
슈퍼 아주머니가 한 이야기였어. 그러자 다른 아주머니가 곧장 받아치시더라고. 또래고 가까운 데 살아서 그랬나 보네. 에휴, 안쓰러워라. 이게 대체 무슨 소린지 처음에는 이해가 안 갔어. 정신을 조금 차리고 나서야 자초지종을 들을 수 있었지. 지금 우리가 사는 집 건너 건너에 내 또래 여자애가 살았는데 발가락이 여섯 개였다나 봐. 다지증 환자였던 거지. 어릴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자라면서 점점 보행에 문제가 생겼고 결국 그 집에서 수술을 결정했대. 그런데 수술이 잘못된 건지 뭔지 수술 부위가 낫지 않고 부패해서 그 휠체어를 벗어나지를 못했다는 거야. 애가 얼마나 답답했겠어. 늘 등교하는 애들을 베란다나 대문 앞에서 물끄러미 보곤 했다던데. 그러던 어느 날 어쩐 일로 자기가 휠체어를 밀면서 돌아다니다가 내가 쓰러진 그 지점에서 트럭이랑 부딪혀서 죽었다는 거야. 그게 한 삼 년 전쯤 일이었나 봐.
내 사건이 있기 전에도 마을에서 가끔, 아주 가끔 그 애를 봤다는 소리가 나오곤 했다는데 이번에 아주 대박 사건을 터뜨린 거지 뭐. 이제 생각하면 조금 소름 돋는 일이긴 한데 그때는 그냥 그 애가 너무 안쓰러웠어. 그런데 엄마 마음은 또 그게 아니셨나 봐. 어린 딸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이상한 경험을 하고 나니 한층 더 예민해지신 것 같아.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니야. 아무튼 엄마가 걱정할 일은 좀 덜어드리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홀려 돌아다니는 일은 더 없었지만 이상한 일들은 계속되고 있었어. 이건 다음에 알려줄게.